자, 그러면 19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19번 문제는 심경 파악 문제입니다. 심경이나 아니면 이제 글의 분위기 파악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이요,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문제 잘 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보기에 있는 단어들을 몰라가지고 그래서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 이 단어들 있잖아요. 이거를 잘 몰라가지고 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정말 안타깝습니다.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 심경이나 분위기를 파악하거나 유추할 수 있는 그러한 단어들을 여러분들이 잘 집어내시기만 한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가 있습니다. 볼게요. 자, on the way home, 집에 오는 길에 슐리가 noticed, 알게 되었습니다. 뭘 알게 되었냐면 a truck, 한 트럭을 알게 되었어요. 근데 그 트럭이 parked, 주차되어 있는 걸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어디에요? In front of the house, 집 앞에요. 그 notice가요, 가끔 보면은 지각동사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도 지각동사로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뭐 어차피 다 똑같은 말이니까. 그래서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이나 ing 쓰는데 그 목적어가 수동의 입장일 땐 당연히 뭐도 쓸 수 있다. pp도 쓸 수는 있습니다. 그 셜리는 그 트럭이 주차되어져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In front of the house, 집 앞에. 자, across the street, 길 건너편. 길 건너편에 그 집 앞에 차가 한 대 주차되어 있는 걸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New neighbor, 바로 누구였다? 새 이웃이었던 것입니다. 셜리가 was dying to know about them, 그들에 대해서 알고 싶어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Was dying to, be dying to, 뭐뭐 하고 싶어 죽을 지경이다 라는 뜻이거든요. 정말 뭐뭐 하고 싶다, 아주 간절하게 바랄 때 쓰는 말이고요. About them, 그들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죽을 지경이었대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새 이웃을 얘기하는 거죠. 자, do you know anything? 뭐 아시는 거 있어요? 아시는 어떤 거 있어요? About the new neighbor, 새로운 이웃들에 대해서. She asked, 그녀가 물어봤습니다. Pa, pa는 이제 그 아버지 있죠? Father, 그 아빠, 그 아빠의 비격식적으로 이제 pa라고 얘기합니다. Pa. 그래서 grandpa, grandma, grandpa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Grandpa, grandma. 자, at dinner, 저녁 식사 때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자, 그랬더니 he said, 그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he는 당연히 아버지를 얘기하겠죠? Yes, and 그리고 there's one thing, 한 가지가 있어. There is there라는요, 뒤에 나오는 말이 주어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예, 그래서 one thing, 한 가지, 한 가지 것이 있어. 자, 어떤 한 가지 것이요? That may be interesting to you. 네가 흥미롭게 생각할 수 있는, 너의 흥미를 끌 수 있을지도 모르는 그 한 가지 것이 있어. 자, one thing, 얘가 주어입니다. 자, 근데 one thing에서 한 개죠? 그러니까 당연히 단수니까 there is를 쓴 거고요. 얘가 주어가 될 거고. 자, 한 가지 것은 것인데 어떤 것이냐? that부터 끝에 있는 you까지 가로로 묶이죠? 그게 앞에 있는 thing을 받아주는 주격관계대명사 that입니다. That may be interesting to you. 너에게 흥미로울지도 모르는 한 가지 것이 있어.
자, 그 다음에 5번 셜리가 얘기하죠. 셜리가 had a billion more question. 셜리는요, a billion more question, 묻고 싶은 게 엄청나게 많이 있었습니다. 묻고 싶은 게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었다. 그거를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 a billion more question. 그 billion이 10억이잖아요. more이 더 많은 이거 question 질문들. 그러니까 10억 개보다 더 많은 질문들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다라는 건 묻고 싶은 게 엄청나게 많았다는 얘기죠. 자, 6번. Pa, 아빠가 said 말씀하셨어요. joyfully 기쁘게 말씀하셨습니다. joyfully가 앞에 있는 said를 받아주는 부사로 들어간 거죠. 자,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이제 앞에 있는 said 말하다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나오겠죠? They 그들이, 즉 새로 이사온 이웃들이 have a girl 소녀가 한 명 있대. 어떤 소녀냐면 just your age 딱 네 나이 때의 그런 소녀가 있대. Maybe 아마 she 그녀가 wants to be your playmate 너의 놀이친구가 되기를 바랄지도 몰라, 원할지도 몰라 라고 아빠가 기쁘게 말씀을 하셨대요. 이제 이웃집에 그 이 딸아이 나이 또래의 여자아이가 또 이사를 온 겁니다. 7번 셜리가 nearly 거의 dropped her fork 그녀의 포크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거의 떨어뜨릴 뻔했다라는 건 떨어뜨린 건 아닌 거죠. On the floor 바닥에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8번 How many times 얼마나 많이 had she prayed 아, 과거 완료 쓴 거죠. had pp. 근데 물어보는 말이니까 had가 앞으로 빠져나온 거죠. 원래 she had prayed 여기서. 자, 그녀가 얼마나 많이 기도를 했던가. for a friend 친구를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기도를 했다는 얘기는 친구를 좀 달라고, 우리 동네에 친구 좀 사귀게 해달라고, 친구 좀 내 나이 또래 친구 좀 달라고 얼마나 많이 기도를 했던가. 9번 Finally 마침내 her prayers 그녀의 기도가 were answered 응답이 되어졌던 것이다. Her prayers가 이제 주어가 되겠죠? Were answered 응답이 되어졌던 것이다. 자, 원래 answer이 응답하다인데 그거의 수동 형태로 were answered를 쓴 거죠. 자, 10번 She and the new girl 그녀와 새로운 친구가, 새로운 소녀가 could go to school together 병렬구조 쓸 겁니다. 함께 학교에도 가고 play together 함께 놀 수도 있고 and become best friends 최고의 친구가 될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글의 내용을 보시면 이제 셜리가 이웃집에 어떤 자기 나이 또래의 소녀애가 이사 와서 굉장히 지금 흥분한 상태죠. 그래서 그러한 표현들이 여기 나와 있죠. 그녀가 그 포크를 바닥에 떨어뜨릴 뻔했다라든가 그리고 얼마나 많이 기도를 했던가, 그녀가 이렇게 해서 친구가 생길 것이다. 뭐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은 굉장히 지금 흥분한 상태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아빠가 그 말씀을 하실 때 기쁘게 말씀을 하셨다고 했어요. 기쁘게 말씀하셨다고 한 얘기는 그 셜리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셜리가 굉장히 좋아할 만한 사건이라는 얘기죠. 그죠? 이러한 단어들을 유추해 가지고 우리가 아, 글의 분위기가 아니면 필자의 심경이 어떨지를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뒤에 넘겨보시면요. 다음 글에 드러난 셜리의 심경으로 가장 적절한 거거든요. 답은 1번이거든요. Curious and excited. 굉장히 호기심 있고 신나는 상태인 거죠. 그 나머지 보기들은 제가 써놨으니까 요거 잘 정리해서 적어 놓으시고요. 그리고 가끔 보다 보면요. 그 indifferent, 심경 파악 문제나 글의 분위기 파악에서 indifferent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무관심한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helpless, 예, 무기력한이라는 뜻이죠. helpless. 이런 말도 나오니까 잘 알아두시고 답은 1번입니다.